안녕하세요. 가족의 건강을 되찾는 그날까지 건강지식채널 백투더웰빙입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유익한 정보 오늘도 준비했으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이 영상을 많은 분들께 전달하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라이프 즐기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평소 계란으로 어떤 요리를 만들어 드실까요? 기본적으로 계란 후라이, 계란찜, 계란말이 등 여러 음식을 떠올리실 텐데요. 저는 어릴 때부터 계란으로 만든 음식들을 정말 좋아했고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 덕분에 지금까지도 건강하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딱 일주일만 해보시면 눈에 띄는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 전에 먼저 계란의 효능 세 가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계란은 항산화제 등 영양소가 풍부해서 흔히들 슈퍼푸드라고 부르는데요. 그 중에서도 모유와 함께 계란은 완전 식품으로도 불립니다. 그만큼 계란은 다양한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계란 한 알에는 아기 닭으로 탄생하는 데 필요한 모든 영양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달걀에는 비타민 A, D, E, K, 비타민 비투, 비파이브, 비식스, 비트웰브, 인, 셀레늄, 칼슘, 아연 등이 있고 눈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잔틴, 뇌에 좋은 콜린, 그리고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까지 그야말로 지구상에 있는 많은 영양소를 함유한 최고의 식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계란의 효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안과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최근 스마트폰, 태블릿 등을 장시간 사용하여 남녀노소 불문하고 눈의 피로감과 노화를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하는데 꾸준히 계란을 섭취하시면 눈 건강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에 있는 항산화제인 제아잔틴과 루테인은 노화로 인한 시력 손상과 실명의 주요 원인인 황반변성과 백내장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대한영양사협회장은 한 연구를 인용하며 계란의 제아잔틴과 루테인은 생체 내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는 효능이 있다고 하기도 했으며 실제로 한 연구진은 실험을 통해 오 주 동안 하루에 계란 한 개에서 세 개를 섭취하면 혈중 루테인은 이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제아잔틴은 백십사에서 백사십이 퍼센트까지 증가된 것을 확인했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계란에는 눈에 좋은 비타민 A가 하루 권장 섭취량의 육 퍼센트인 이백육십삼 마이크로그램이 들어있을 정도로 풍부하여 각막의 손상을 예방해주고 야맹증과 같은 안구질환을 막아주는 눈 건강에 매우 중요한 식품입니다. 두 번째 계란의 효능은 바로 뇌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최근 잘못된 식습관과 생활 패턴으로 치매, 뇌졸중 등 뇌질환 환자가 꾸준히 증가하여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노인들의 경우 체내의 콜린 함량이 낮으면 건망증과 기억력 쇠퇴가 심해지면서 결국 알츠하이머, 우울증 같은 위험한 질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란을 꼭 섭취하셔야 합니다.
계란에는 뇌 건강에 필수적인 콜린이라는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는 삶은 달걀 하나에 콜린의 하루 권장량 이십칠 퍼센트가 들어있다고 할 만큼 계란을 드시면 콜린을 풍부하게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콜린은 뇌기능 발달에 중요한 디엔에이를 합성하고 뇌신경의 손상을 막아주며 새로운 뇌신경을 생성하는 매우 중요한 영양소로 많이 섭취해주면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콜린을 섭취한 집단이 기억력 향상과 학습 처리 능력 등 뇌기능을 향상시켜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고 뇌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다만 콜린은 음식으로 보충해야 하는데 섭취할 수 있는 음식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나마 소의 간이나 계란 정도에서 섭취하실 수가 있지만 소 간의 경우에는 소량밖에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계란이 정말 중요한 콜린의 공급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계란에는 콜린뿐만 아니라 뇌 건강을 지켜주는 비타민 십이가 있습니다. 이 비타민 십이는 코발라민이라고 불리는 수용성 비타민입니다. 이 비타민 십이가 결핍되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 비타민 십이가 부족하면 기억력 상실, 뇌신경 손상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비타민 십이와 오메가삼를 함께 섭취하면 정신적 쇠퇴를 늦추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역시나 우리의 슈퍼푸드 계란에는 두 영양분 모두 함유되어 있어 뇌 건강에 톡톡한 효과를 볼 수 있어 치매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계란의 효능은 바로 풍부한 단백질입니다. 사실 최근 바디 프로필 등 피트니스가 유행하고 있어서 젊은 분들은 식단 관리를 하시면서 계란을 자주 드셨을 겁니다. 하지만 나이가 드신 어르신들은 운동량과 단백질 섭취가 부족하여 근육량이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국민건강영양조사에 참여한 육십오 세 이상 삼천삼백오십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식생활과 근감소증 상관성을 분석했는데 그중 노인 네 명 중에 한 명이 근감소증 환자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일수록 고품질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인 계란을 반드시 섭취하셔야 합니다. 계란에는 약 육 그램의 고품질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 단백질은 근육 조직과 뼈를 만들고 호르몬과 효소를 생성하는 기능을 합니다. 다만 운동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단백질이 계란 흰자에만 있다고 오해하고 계란 흰자만 먹는 분들이 있습니다만 계란이 갖고 있는 단백질 절반은 노른자에서 나옵니다. 계란의 대부분 영양소는 주로 노른자에 있으며 단백질이 계란 흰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계란 흰자에는 다른 영양소는 거의 없고 단백질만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시기 위해서는 계란 흰자와 노른자를 같이 드시는 것이 좋으시겠죠? 위에 세 가지 계란의 효능 이외에도 계란에는 면역력 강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 상승, 뇌 발달, 감염 보호 등 여러 가지 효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모르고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겠죠? 앞으로 계란은 이렇게만 드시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계란을 드실 때 날계란으로 드시기보다는 조리해서 드시는 것이 영양분 흡수에 훨씬 도움이 됩니다. 계란 단백질의 체내 흡수율은 날계란 오십일 퍼센트, 삶은 계란 육십일 퍼센트로 아주 큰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는 계란의 단백질에 열을 가하면 체내에서 소화하기 쉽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날계란 흰자에 있는 아비딘이라는 단백질은 비오틴을 신체에서 사용할 수 없게 하지만 계란을 불에 익히면 아비딘의 구조적 변화를 일으켜 비오틴을 쉽게 흡수할 수 있게 합니다. 요즘 탈모와 피부 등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비오틴 성분이 바로 머리카락과 피부, 그리고 눈, 간, 신경계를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영양소이니 반드시 알고 드셔야겠습니다. 그렇다고 계란을 너무 오래 조리하거나 구워버리면 안 됩니다. 사십 분 이상 구운 계란은 십오 분간 삶은 계란보다 영양분 손실률이 약 오십 퍼센트 이상 크다고 합니다. 또한 계란을 너무 오래 요리하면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옥시스테롤이라는 나쁜 화합물을 생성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해로울 수도 있답니다. 그렇다면 삶은 계란은 어떤 요리와 함께 먹는 것이 좋을까요? 정답은 바로 샐러드입니다. 최근 영양학 저널에 게재된 한 연구가 있는데요. 미국 퍼듀대학교 영양학 교수 웨인 캠벨 박사 연구팀은 열여섯 명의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야채 샐러드와 계란을 함께 먹을 때의 비타민 E 흡수율을 조사한 연구가 있습니다. 연구팀은 실험 참가자들을 세 그룹으로 나눠 그룹별로 A그룹은 삶은 계란이 없는 야채 샐러드를 제공했고, B그룹은 삶은 계란 한 개 반을 넣은 야채 샐러드를 제공, C그룹은 삶은 계란 세 개를 넣은 야채 샐러드를 각각 제공하였습니다. 섭취 후 열 시간 동안 한 시간마다 실험 참가자의 혈액을 채취해 분석한 결과 계란 세 개를 넣은 야채 샐러드를 먹은 그룹은 다른 그룹보다 비타민 E 흡수율이 네 배에서 일곱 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효과가 있어 피부와 머리카락의 손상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고 활성산소를 제거해 면역력을 향상시키며 호르몬 균형을 유지해 생리전 증후군, 체중 증가, 알레르기 등의 증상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계란과 샐러드를 함께 드시면 야채의 영양학적 가치를 높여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란은 완전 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식이섬유와 비타민씨가 없다는 점이 조금은 아쉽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이와 같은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브로콜리, 토마토, 그리고 피망과 양배추와 함께 드시면 효과는 배가 되고 파인애플, 키위, 사과, 아보카도도 곁들여서 드시기 아주 좋으니 요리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조금 가려운 부분이 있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영상 마무리 전에 계란의 콜레스테롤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계란의 높은 콜레스테롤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계란 섭취를 고민하고 있으실 텐데요. 실제로 계란 노른자인 난황의 콜레스테롤 함량은 식품 중에서도 완전 상위권으로 정부에서 발표하는 국가표준 식품 성분 디비에 수록된 식품 중에서 무려 십 위에 올라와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양대 병원에서 사십 세 이상 천육백육십삼 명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 결과 하루 계란을 네 개 섭취한 사람들의 대사증후군의 위험이 남성은 오십사 퍼센트, 여성은 사십육 퍼센트 감소하는 결과를 얻었고, The Journal of Nutrition의 논문에 따르면 과체중 남성에게 십이 주 동안 하루 계란 세 개 섭취한 결과 중성지방과 좋은 콜레스테롤인 에이치디엘을 나눈 그 비율이 시작 전에는 이 점 사에서 십이 주 경과 후에는 일 점 이로 매우 좋아졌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 미국인을 위한 식이 지침엔 식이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증가에 직접 기여한다는 증거가 없다는 내용이 담겨 있기도 합니다. 어떠신가요? 이 정도면 콜레스테롤에 대한 의문점도 많이 해소가 되셨을까요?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가 흔히 먹는 계란의 효능과 조리 방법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으로서 눈 건강, 뇌 건강, 근육 증가 등 최고의 영양분을 함유하고 있고, 계란을 드실 때는 삶은 계란으로 샐러드와 함께 드시는 것이 아주 좋다라고 압축되겠습니다. 오늘 공유드린 영상을 바탕으로 여러분과 부모님의 건강을 잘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